서명수 티비입니다. 금일은 시월 육일 일요일입니다. 금일의 주제는 광주사태 진실 팔 탄입니다. 누가 광주 교도소를 공격하리라 생각이나 하였겠습니까? 김영삼이 이를 시민운동의 결과로 만들어졌다고 말한다면 그는 분명 반국가 세력을 추종하는 공산당이라고 말하, 말을 들어도 다른 반론을 제기할 수 없을 것입니다. 여기 이 부분에서 우리는 탈북민 이주성 저자의 보랏빛 호수에서 김명국이 김일성과 특수군 사령관 문재신과에 대해서 들었던 내용이 필자가 주장하는 그때 북한 특수군 침투라는 측면에서 이를 이해해야 할 것입니다. 이 상황은 전선 없는 전선이 광주에서 벌어진 제이의 육이오 광주사라는 표현이 그대로 적중된 제목을 확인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상황일지에 없어진 내용은 처음 시작부터 미 카터의 모라에 걸려든 전두환 중령부장 서리의 우매함이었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빅딜의 실체를 확인해 보면은 박정희 대통령 시절 완성된 핵 프로그램과 광주 사태 시에 남침한 북 특수군의 실체를 상황일지에 지우라는 것을 제기하였을 것이라 믿습니다. 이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첫째, 최규하 대통령의 천구백팔십 년 시월 셋째 주 토요일 열한 시에 실시한 이임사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그의 이임사는 분명 가해자가 있으며 자신은 피해자라고 웅변하고 있다는 점을 들 수 있습니다. 그는 나의 오늘 이 모습은 역사가 밝혀줄 것이다. 그는 분명히 이 말을 했습니다. 이건 그가 자신이 십 개월짜리의 대통령으로 마감할 수밖에 없는 별 도리 없음을 항변하고 있다는 데에 이해를 해야 할 것입니다. 가해자가 미 카터이니 더 그렇하다고 할 것입니다. 오늘의 미 트럼프의 억압에 우리의 국력으로 그들에게 항변한 우리의 기상을 보세요. 좋다. 당신들 나가려면 나가라. 이것이 국력을 가진 때와 그렇지 않을 때의 차원이 다른 반응이라는 것을 우리는 실감나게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의 국력이 어디서 나온지를 확인해 봅시다. 분명 우리는 반세기 만에 이뤄낸 자주국방의 덕분이며 이는 하나님의 마지막 제사장으로 임명된 대한민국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국민들은 알고 하나님께 감사함을 느껴야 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나 우리에게 오신 하나님의 영광이 국민들 내리에 스며들지 못하고 외면된 것을 확인하여 보면 이때는 워낙 우리의 국민들이 갑자기 찾아온 영광이 마치 내가 이뤄낸 기쁨인 줄 알기 때문에 어디서 온 영광인지를 확인하지 못함에 그 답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성공적 하나님 제사장 나라의 나라로서 책임과 의무를 인지할 때에 진짜 의로운 국민으로 인류의 새벽을 알리는 민족으로 인류에게 추앙받는 민족으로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백의 민족 대한민국이여, 아리랑 가사가 어디서 나온지 아십니까? 아리랑 가사는 우리의 민족이 잃어버린 하나님을 찾기 위한 민족의 혼이 서린 가사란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가사에 서린 내용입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를 버리고 가지 마세요. 우리를 버리고 가시면 십리도 못 가서 발병이 납니다. 라는 가사를 아시리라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천구백이십칠 년 인도의 시성 타골이 하나님께 받은 시 동방의 등불한 사실을 인지해야 할 것입니다. 그 내용입니다. 코리아여, 당신이 한번 불타오를 때 그 불 끌 자가 없도다. 오늘의 우리의 예부상을 만들어주신 하나님 음성을 듣습니다. 너희에게 너희 민족의 정신을 묻노라. 너희가 원하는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느냐고 말씀하고 계심을 봅니다. 우리 민족에게 하나님의 정신을 묻고 계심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아멘.